반갑습니다. 여러분들의 투자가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. 캐시메이커 문서진입니다. 오늘 주식 현미경은 LG에너지솔루션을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종목에 대해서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많은 분들, 개인 투자자들이 궁금해 할 만한 종목을 한번 좀 분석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오늘 LG에너지솔루션은 뭐 컨콜을 했죠. 예, 컨콜을 했고 거기에서 사실 실적과 관련된 부분은 새로울 건 전혀 없습니다. 지금 뭐 보시는 것처럼 실적은 안 좋게 나왔어요. 근데 이걸 뭐 우리가 모르지는 않았잖아요. 왜냐하면 어차피 뭐 7월 11일 날 이건 다 발표를 했잖아. 실적과 관련된 부분은 7월 11일 날 다 발표를 했고 이제 확인되는 과정이고, 어쨌든 보시는 것처럼 2분기 영업이익은 전년 동기 대비해서 73%나 하락을 했고, 그렇게 해서 거의 한 2천억이 안 됐다라는 거고, 회사 입장에서는 이제 중국 봉쇄, 그 다음에 이제 물류난 영향이다라고 이야기가 나왔어요. 딱 요것만 놓고 보면 굉장히 지금 안 좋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지만, 앞서도 제가 방금 이야기한 것처럼 LG에너지솔루션의 실적은 이미 7월 11일 날 다 알고 있는 부분이라서 이건 전혀 새로울 게 없습니다. 그래서 뭐 실적이 엄청나게 안 나왔다 이러는 거는 의미가 없고요. 또 하나는 이 실적과 관련된 부분에서 우리가 크게 신경을 쓰지 않아도 되는 건, 결국에는 이 상반기는 뭐 지금 회사에서도 밝힌 것처럼 중국 봉쇄도 있었고, 그 다음에 뭐 lagging이라고 우리가 흔히 말하지 않습니까? Lagging 효과도 있었다. 뭐 이런 것들 때문에 안 좋은 거고, 그 다음에 또 그러니까 YOY 기준으로 우리가 좀 부정적으로 보는 이유도, 작년 같은 경우는 이제 상반기에 아시는 것처럼 SK이노베이션이랑 이거 특허권 관련 부분에 있어가지고 합의를 받았고 합의금을 받았잖아요. 그게 이제 어쨌든 또 영업이익으로 이제 반영이 된 부분이 지금은 그 일회성 비용이 빠지니까 상대적으로 YOY 기준으로 본다면 굉장히 지금 영업이익이 안 좋은 것 같지만, 실제로 이 일회성 비용을 또 제외하면 시장의 컨센을 그렇게 크게 하회한 것도 아닙니다. 그러니까 전년 동기 대비해서 그렇게 많이 빠진 건 아니에요. 그래서 저는 실적과 관련된 부분은 크게 신경 쓸 부분은 아니다. 이걸 되게 부정적으로 볼 필요는 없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. 또 하나는 결국에는 이렇게 되면 하반기에 오히려 실적은 굉장히 좋아질 가능성이 높죠. 왜냐하면 지금 LG에너지솔루션도 이미 오늘 뭐 콩코를 통해서 이야기를 한 것처럼 하반기는 오히려 더 많이 예상치, 원래 예상이 시장에서 매출이 한 19조 정도 예상을 하고 있는데 오히려 자기들은 연간 전체 매출은 오히려 22조로 더 오히려 상향 조정했어요. 이 말은 뭐겠습니까? 하반기에 시장은 더 좋아진다. 하반기 이 실적 드라이브는 더 걸릴 거다라고 보고 있는 거예요. 뭐 그럴 수밖에 없는 건, 그러니까 상반기가 부진했던 이유는 제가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lagging 효과 때문이죠. 지금 반도체 가격을 결정하는 건 구조는 이렇게 됩니다. 뭐냐면 처음에 워낙 아직까지는 공급자 우위의 시장이잖아요. 그래서 지금 현재 2차 전지 소재 중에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게 양극재잖아요. 예, 양극재.
그러다 보니까 제일 먼저 일단 양극재 업체들이 가격을 인상을 해달라고 하면 이걸 셀 업체들, 이게 이제 LG에너지솔루션이나 삼성 SDI, 그 다음에 SK이노베이션이 되겠죠. 이런 셀 업체들이, 양극재 업체들이 우리 원자재 가격이 너무 많이 올랐어. 그래서 이거를 원가가 올랐으니까 판가를 인상을 해야 돼 라고 해서 인상 요구를 합니다. 그러면 셀 업체들이 받아줘요. 오케이. 그리고 나서 셀 업체들은 요거를 어디로 그대로 옮기냐면 완성차 업체에게 전가를 합니다. 지금은 이 구조가 돼요. 나중에는 이렇게 안 되겠지. 근데 어쨌든 이렇게 해서 양극재 쪽에서 가격을 올리면 나중에 그걸 올려주고 또 나중에 이 가격 오른 것만큼 원가를 또 판가에 완성차 업체에 또 전가를 합니다. 셀 업체는. 근데 요 기간이 평균적으로 짧으면 1개월이고 길면 3개월 정도 걸려요. 그러니까 이게 상반기에 아무래도 양극재 업체들이 판가를 인상시켜 놨던, 인상을 해달라고 했던 이 시기가 셀 업체들이 여기에 먼저 인상을 시켜줬고, 이제 완성차 업체들에게 이제 인상을 받을, 판가를 인상하는 부분이 최종적으로 5월에 진행이 됐어요. 5월에. 그러니까 5월에는 셀 업체들이 판가가 인상이 됐어요. 그렇기 때문에 요 실적이 온기 반영이 되지가 않은 거죠. 그러니까 2분기도 실적이 좀 안 좋았던 건 만약에 5월 말 정도에 이게 합의가 나왔으니까 실질적으로 이 판가가 인상된 부분은 6월 달에 반영이 됐잖아요. 온기 반영이 된 거니까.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분기로 따지면 완벽하게 반영이 된 게 아니에요. 근데 이게 하반기에는 이게 완벽하게 반영이 된 거죠. 반영이 되니까 실적은 훨씬 더 좋아지는 거고, 그 다음에 지금 중국의 봉쇄와 관련된 부분도 지금 풀리고 있죠. 풀리고 있는 상황이고, 그 다음에 증설 효과도 하반기에 훨씬 더 완화가 되고 효과를 보는 거죠. 그 다음에 지금 완성차 업체들의 전기차를 생산하는 속도 역시도 상반기보다는 하반기가 조금 더 빨라집니다. 이런 것들을 감안하면 하반기의 실적은 좀 좋아질 것이다 라는 거고, 그만큼 좀 자신감 있게 이야기를 한 거. 그러면 올해 예상치 전체적인 이 매출에 대한 예상치를 더 상향 조정했다. 3조 원이나 더 상향 조정했다라는 거는 하반기 실적이 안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만큼 자신감을 가졌다는 건 하반기 실적이 굉장히 좋아질 거라는 거니까, 오히려 저는 지금은 실적 바닥을 찍었다라고 확인을 했다라고 보는 게 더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저는 LG에너지솔루션은 오히려 2분기 실적을 기점으로 실적 바닥 찍고 올라가는 흐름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또 많은 투자자분들이 좀 걱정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그거지 않습니까? 애리조나 이 공장 11기가와트 규모의 애리조나 공장을 지금 좀 지연한 거, 요거는 이제 투자를 좀 지연한 건데, 이거는 좀 당연할 수밖에 없어요. 왜냐하면 지금 애리조나 지역의 땅값이 원래 LG 엔솔이 이 투자를 결정했을 때에 비해서 한 37%나 올랐어요.
땅값이. 그 다음에 그 건설용 철재, 목재 뭐 이런 것들 가격들이 이때 제일 처음에 투자를 결정했을 때보다 70%나 올랐어요. 그러다 보니까 사실 LG에너지솔루션 입장에서는, 왜냐하면 당장 그 11기가와트 규모의 이 공장을 증설 안 하면, 소위 말하면 이게 매출이 너무 이제 뭐 딸려가지고 전체적으로 이 공급을 원활하게 해주지 못하고 전체 사업에 지장이 있는 수준이다라고 하면 이걸 부정적으로 볼 수는 있어. 근데 아직 그 정도는 아니거든요. 왜냐하면 다른 공장들도 지금 증설을 하고 있고 아직까지 미국 내에 증설하는 규모도 저 11기가와트 정도가 잠시 미뤄진다고 해가지고 미국의 투자가 지연되고 뭐 미국 투자와 관련된 부분에 있어가지고 좀 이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냐, 그건 아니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너무 비싸니까 조금 늦출 수도 있어. 근데 최근에는 미국의 집값도 좀 떨어졌고 그 다음에 원자재 가격 역시도 좀 떨어졌잖아요. 그러면 이게 저는 오히려 빠른 시일 내에 다시 원상복귀한다, 투자를 지연하지 않고 원래대로 하겠다라고 할 수도 있어요. 오늘 또 이야기가 나왔죠. 아직 확정된 바는 없다고 한 것처럼. 그런 걸 보면 뭐 조만간 다시 또 이야기는 나올 수 있고, 그 다음에 그거 아니더라도 그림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실제로 이게 전체 지금 LG에너지솔루션이 반도체 이제 생산 라인입니다. 라인인데 규모를 보세요. 총 한 500기가와트 정도 되거든요. 예, 전체적으로 다 합치면 얼추만 대충 한 500기가와트 정도가 되는데, 근데 이 중에 사실 이 애리조나 증설을 미룬 수준이 11기가 정도밖에 안 돼요. 그러니까 500기가와트 중에 11기가니까 전체 규모를 따지면 그렇게 큰 물량은 아니라는 거고, 그리고 중요한 건 애리조나주의 전체, 미시간주라 애리조나 전체에 투자하는 것도 요것만 딱 따지고 봐도 40기가와트나 돼요. 그러니까 40기가와트 중에 또 11기가와트니까 그러니까 전체적인 부분을 보면 이게 뭔가 LG에너지솔루션의 이 셀 투자에 뭔가 배터리 투자에 뭔가 큰 뭔가 브레이크가 걸리는 부분은 아니라고 보시면 됩니다. 전체 투자 규모에서 크진 않다. 보시는 것처럼 미국의 전체 투자 규모에서도 별로 큰 부분은 아니다라는 거고, 그 부분마저도 아직 확정된 바는 아니라는 거. 이런 걸 보면 인플레이션으로 인한 추가적인 투자 지연은 이제는 크지 않지 않을까. 그 리스크도 저는 개인적으로는 조금 이제 좀 수그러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많이 걱정하시는 이제 오버행 이슈, 이와 관련된 부분도 오늘 보면 좀 뚜껑이 열리면서 생각했던 것보다는 별 반응이 없잖아요. 그러니까 이건 그럴 수밖에 없어요. 원래 시장에서는 우려했던 거는 한 4조 정도가 나올 거다. 기간이 풀리는 게 한 4조 정도 풀리죠. 4조가 풀리는데 야 이거 물량 때리면 이거 난리 나겠다라는 거죠. 특히 야, 내일 하필이면 왜 지금입니까? 왜 FOMC 회의 결과가 나오는데 아 이것도 괜히 또 물량 출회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걱정을 했지만 실제로 오늘은 많이 괜찮았습니다. 물량 소화를 잘한 거죠. 저는 오히려 이 보호예수 풀리는 거가 나오고 나서 오히려 저는 숨어있던 매수세가 더 들어올 거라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왜냐하면 지금까지는 보호예수 물량이 언제 터질지 모르니까 계속 이제 매수를 좀 주춤했던 기관들, 주체들이 이제 보호예수 물량이 풀리고 나면 그거 보고 나서 아, 이제는 오버행 이슈는 마무리됐구나라는 생각해서 살려고 했던 애들이, 좀 기다렸던 애들이 지금부터 더 들어올 수도 있다라는 거죠. 오늘 보면 아시죠? 예, 4조가 나오면 내가 물량 나오면 내가 받겠다라는 사람들이 꽤 많아요. 꽤 많기 때문에 생각보다 밀리지 않았다. 물론 뭐 내일 또 FOMC 회의 결과가 안 좋게 나오고 뭐 실적과 관련된 미국 빅테크 기업들의 실적이 또 안 좋아지면 밀릴 수는 있겠죠. 하지만 그게 단지 오버행 이슈만으로 뭐 폭락을 한다거나 아니면 2분기 실적 때문에 LG에너지솔루션이 폭락을 한다거나 뭐 성장성이 애리조나 투자 지연으로 인해서 LG에너지솔루션의 뭐 성장 동력이 꺾였거나 이렇게 판단할 필요는 저는 전혀 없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LG에너지솔루션을 가지고 계신 분이라면 저는 굳이 팔 이유는 전혀 없다라고 보고요. 보수적으로 보더라도 그 내가 매도를 할까 말까 고민은 44만원 위에서 하세요. 이거 44만원 밑에서는 전혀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. 아무리 LG에너지솔루션이 고평가 이슈가 나온다 하더라도 지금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증설 효과도 나오고 성장 드라이브가 걸리는 상황에서 굳이 이 44만원 미만 구간에서 내가 매도를 고민을 한다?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매도를 고민한다 하더라도 44만원 위에서 고민을 한번 해보시고요. 혹시라도 내가 LG에너지솔루션을 내가 사고 싶다, 평소에 내가 좀 고민이 있었는데 살까 말까 고민을 했었는데 뭐 오버행 이슈도 있고 애틀랜타 뭐 투자 지연도 있고 이러니까 좀 별로 안 좋지 않을까라고 걱정하셨던 분이라면 저는 오늘로써 그 악재는 좀 노출됐다라고 보기 때문에 오히려 들어가셔도 된다라고 봅니다. 지금 구간에서도 전 충분히 분할 매수로 접근하셔도 된다라고 보고요. 만약에 35만원 미만이면 전 적극 매수라고 봅니다. 지금은 분할 매수고요. 만약 35만원 미만으로 떨어지면 강력 매수, 이렇게 생각하시고 대응하시면 좋지 않을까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